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하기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. 영상 속에 나오는 상품이 궁금하시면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첫 번째 제품은 비티글로벌에서 출시한 해충 퇴치기 포충기입니다. 십구만 칠천백 원에 구매할 수 있고 삼백육십오 남자외선 램프를 사용하여 해충을 유인합니다. 이 제품은 해충이 많이 발생하는 실내에서 어디든 사용할 수 있으며 낮은 전력 소모량으로 스물네 시간 가동해도 부담이 없습니다. 또한 접착 페이퍼를 교체하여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제품은 가정 및 업소용 모기 퇴치기로 초음파 모기 차단 엘이디 라이트입니다. 이만 삼천구백 원에 구매할 수 있으며 은백색 광선 엘이디를 사용하여 수면에 방해되지 않는 불빛을 비춥니다. 음파 주파수를 변화시켜 모기가 익숙해지지 않도록 차단합니다. 이 제품은 에너지 절약 칩과 과전압 보호 기능이 내장되어 소비 전력이 매우 낮습니다. 또한 모기 및 해충을 유인하여 잡는 것이 아니라 차단 기능을 사용하여 해충 사체가 쌓이지 않도록 합니다. 세 번째 제품은 앤드에서 출시한 유브이 해충 퇴치 전기 모기채입니다. 이만 팔천육백십 원에 구매할 수 있으며 유브이, 엘이디가 탑재되어 자동으로 모기를 박멸할 수 있는 파리채 형태의 모기 퇴치기입니다. 건전지 교체가 필요없는 대용량 충전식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하여 일 회 충전으로 육 개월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거치대에 놓을 때는 자동 모드로, 직접 잡을 때는 수동 모드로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네 번째 제품은 모기 및 해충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휴대용 모기 퇴치기입니다. 목걸이 형태로 야외 활동에 특화되어 있으며 초음파, 사운드, 엘이디를 이용하여 삼중방어 효과로 모기의 접근을 차단합니다. 초음파는 영 점 이 초 간격으로 변화하여 모기에게 내성이 생기는 것을 방지합니다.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되어 일 회 충전으로 서른다섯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제품은 이엘에스이씨에이치오에서 출시한 초음파 유에스비 충전 모기 퇴치기 팔찌입니다. 야외 활동에도 사용할 수 있는 시계형 제품으로 버튼 조작으로 간편하게 야외 모드와 수면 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전자시계와 체온 모니터링 기능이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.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구매 시 댓글 링크 확인 부탁드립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